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은혜와 또 축복이 가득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에서 바울은 교회가 갈라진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또 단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고린도는 마치 오늘날의 샌프란시스코나 서울처럼 굉장히 번화한 도시였습니다. 문화도 굉장히 다양했고 또 생각도 다양했습니다. 이곳에선 바울은 오랫동안 머무르면서 사랑으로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나는 바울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하면서 서로 갈라졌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교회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심지어는 교회가 쪼개지는 현상들을 우리가 또 보고 듣고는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아직 영적으로 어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을 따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것이 분열로 이어질 때 문제가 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에서 이 목사님 설교가 좋아, 또 저 찬양팀 스타일이 좋아 하면서 본인도 모르게 편을 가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를 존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각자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다름이 우리를 분열시키기보다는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닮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고 있는지입니다. 교회에서 서로 단합하는 것은 우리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한 배를 탄 승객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각자 다른 장점과 또 역할이 있지만 결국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는 같은 한 배를 탄 승객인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점을 강조하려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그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아름다움입니다.
리더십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5장 말씀을 보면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를 하나님의 도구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들이 아니라 그 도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제가 피스토스에 처음 왔을 때 느꼈던 목자 목녀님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그때까지 섬겼던 교회 리더들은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자신들이 중심이 되어서 사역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피스토스에 처음 왔을 때 피스토스 교회 리더십들은 자신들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오로지 목원들과 VIP들을 섬기고 그들의 영적인 성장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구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고 또 그것이 교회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각자의 개성과 재능을 가지고 함께 예수님을 따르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때에 교회는 더욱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이 팀이 좋아 또는 저 사람 스타일이 나와 맞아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모두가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 늘 기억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따바찐까 목장 이상진 목장님과 강루시아 목녀님, 또 그 목원들과 또 관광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예배 나온 사람들 모두 축복하면서 기도하고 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 예배에는 꼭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 다른 개성과 또 서로 다른 또 재능을 가진 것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다양성이 우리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음을 우리도 또 깨닫습니다. 하지만 이 다름을 우리 잘못 이해하고 분열의 원인으로 삼고는 또 합니다. 또 이러한 오해와 분열을 넘어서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함께 성장할 수 있는지를 깊이 또 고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한 배를 탄 승객처럼 각자의 역할과 장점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교회의 목자 목녀님들 또 리더십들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겸손하게 섬기면서 교회가 예수님의 그리스도 몸으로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모두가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그 주님의 또 말씀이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따바찌가 목장의 이상진 목자님과 강루시아 목녀님 그리고 모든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들의 삶과 사역에서 주님의 사랑과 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목장 안에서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는 또 관계가 깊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강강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녀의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선교사님의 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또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제 교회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심어진 말씀이 삶 속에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약한 모습으로 섬길 때에 주님의 또 강함이 우리에게 또 임할 수 있도록 함께 있어 주시옵소서. 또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다음 주에는 예배로 꼭 함께 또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도 함께 자리 잡아서 하나님의 또 자녀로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